빨래 좀 개자 우리. 빨래가 산더미야. 아니 근데 진짜 산더미네. 자식 흰머리 진짜 왜 이렇게 많아 보이지 오늘따라?
아, 자기 때문이지. 고민이 많으면 흰, 흰머리가 많이 생겨.
뭐가 그렇게 힘들어?
가해자는 사실 모르지 잘.
<laughs>
항상 가해자는 잘 살아.
어이가 없다 진짜. 고민 상담 이 탄. 다시 인사. <laughs> 제가 사실 요즘 고민이 엄청 많거든요. 제 개인 고민, 우리 가족 고민, 뭐 내가 하는 일에 대한 고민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랜만에 제 고민도 좀 얘기하고 고민 상담 컨텐츠를 한번 받아봤어요. 진짜 엄청 많은 고민들이 달리는 거예요. 정말 순식간에. 고민이 참 많으시더라고요, 다들. 연애, 결혼 준비, 임신과 출산, 육아, 결혼 후 부부관계, 미래, 이티씨. 아유, 참. 저희 빨래를 좀 개면서. 준비됐어?
야?
연애! 저희가 연애를 한 지가 좀 오래됐지? 첫 번째 질문. 별로 안 싸우고 편안하고 맘 편한 연애 vs 자주 싸우고 설레이는 연애. 어떤 게 좋아?
난 둘 다 별로일 듯.
<laughs> 근데 이제 보통 이 질문에 질문을 남겨주신 분은 나쁜 남자 좋아하는 스타일인 거야.
그러니까 왜냐면은 이 봐봐. 어, 그러니까 이 질문만 봤을 때는 봐봐. 자주 싸우면 <laughs> 언젠가는 설레임이 없어지지 않을까? 그리고 봐봐. 별, 별로 안 싸우고 편안하고 마음 편한 연애. 이거는 별로 안 싸우고 마음 편하게 계속 있다 보면은 너무 안주하게 돼서 결국에 또 싸우게 돼. 왜냐면
답변을 좀 짧게 줘봐, 그거에 대한 답변을.
짧게?
어.
별로 안 싸우고 편안한 마음 편한 연애.
저는 이게 싸우는 연애도 해보고 안 싸우는 연애도 해봤던 것 같은데, 싸우는 연애는 싸우는데 설레요.
지칠 듯.
근데 그게 그 순간뿐이더라고요. 미래적으로 봤을 때는. 근데 그건 있어. 내가 그런 연애 해봐야 안 싸우고 마음 편한 연애를 더 편안하게 할 수 있게 되는 거지. 내가 싸우는 연애도 안 해보고 계속 그냥 마음 편하게 쭉 이어가는 연애만 했다 하면은 결국 아무리 내가 뭘 선택을 하려고 해도 어떤 거에 대한 경험이 없으면 그 선택을 하기가 어렵, 어려운 것 같아요.
짧게 해줄래?
<laughs> 연애를 많이 해보는 게 정말 중요한가요? 다들 많이 해봐야 한다고 하는데 안 하는 제가 잘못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든대.
어, 잘못 알지. 횟수가 중요하나? 아니지. 그건 많이 해본 사람들이 내린 결론이지. 약간 자기 자신을 모르는 사람들은 연애를 많이 하면 좋을 것 같긴 해. 왜냐면 연애를 하면서 이제 자기 자신을 알 거 아니야. 아, 나는 이런 사람이랑 좀 잘 맞다. 난 이런 사람을 좋아하는구나. 자기 자신의 객관화가 안 돼 있으면 연애를 많이 하는 게 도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결혼 전에 몇 명을 만나봤는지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난 영 명. 자기 처음. 자신 있게.
<laughs> 자신감.
<laughs> 제가 짝사랑이라는데 저는 이분의 그 전남친, 아 전남친이 아니라 전 여친 분들을 한 분 이상은 들어봤거든요.
나도 알고 있어, 자기.
음, 봉신 씨 만나기 전에 하나, 둘, 세 명을 만났고 네 번째 남자예요. 나, 네 번째 남자. 근데 저는 한 번 연애할 때마다 좀 뭐 일 년, 이 년씩 연애를 했던 것 같아요. 다음 질문. 짝사랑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분과 친해지고 싶은데 다가가기에는 무섭다. 응원의 한마디 해주세요. 할 수 있다! 다음 질문. 이십 대 후반인데 아직도 연애하고픈 마음이 안 들어요. 그냥 지금이 좋고 평화롭고 제가 뭔가 중요한 걸 놓치고 있는 걸까요?
좋은데 뭐 고민이 아닌 것 같은데?
좀 흥미로운 질문이 있어요. 조금 지저분한 남자친구. 네, 괜찮을까요? 제가 계속 잔소리를 하는 것 같아요. 지저분한 여자친구는 어떨 것 같아?
내가 치워주면 되지 않을까?
근데 그 지저분함의 정도가 어떤 정도냐에 따라서 나뉠 것 같아요.
그렇지. 좀 심각하면은 이제 쓰레기 봉투가 막 쌓여있고 걸어다닐 틈이 없고, 이거는 조금은 이제 진지하게.
근데 저는 어쨌거나 남자친구분이 여자친구분을 정말 사랑하신다면 여자친구를 사랑하기 때문에 나의 그런 모습을 좀 변화시킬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응.
만약에 그게 진짜 안 된다면은 그게 정말 나에게 맞는 인연일까. 저는 그렇게 깊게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좀 지저분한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근데 내가 너무 사랑해서 이 사람의 지저분함도 눈 감을 수 있어 하면은 계속 이어가는 거고. 다음 질문. 제가 곧 프랑스를 가는데요. 남자친구는 군대를 가요.
최고네.
<laughs> 어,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laughs> 하고 싶었던 거는 맞아, 우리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왜냐면은 봉신 씨가 그때 취업을, 딱 취업을 했었나?
일을 한참 바쁘게 할.
어, 일 때문에 한참 바쁠 시기에 제가 나의 개발을 위해서 프랑스를 가고 봉신 씨는 봉신 씨만의 개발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우리가 그때 한 일 년 반 정도 연애를 하고 장거리 연애를 시작한 건데 그러면서 좀 더 돈독해졌던 것 같아요. 떨어져 지내는 시기를 가지면서 서로의 뭔가 그런 마음을 더 깊게 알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오히려 역으로 이거를 어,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갖는다.
약간 휴가라 생각하면 될 듯. <laughs> 그러니까 나를 돌아보는 시간인 거지.
약간 이런 식으로 역으로 좋게 생각해야 돼. 머리가 너무... 결혼 준비. 결혼 준비하면은 할 얘기가 참 많지. 근데 여기서 되게 압도적으로 많은 유형의 질문이 있었는데 대부분 그런 질문들이에요. 결혼을 확신하게 된 계기나 이유, 결혼할 남자 느낌이 오냐, 자신에게 맞는 상대를 찾는 법, 결혼을 해야겠다고 확신이 든 타이밍, 정말 완벽한 결혼 상대가 존재하는지, 그런 거에 대한 이제 질문을 봉신 씨가 답변을 해줘야 돼.
왜?
왜냐면 봉신 씨가 결혼을 하자고 먼저 나한테 얘기했으니까.
나는 막, 아, 이 사람이 결혼할 것 같다, 뭐 이런 생각, 막 핑, 뭐 이런 게 아니라, 만약에 내가 지금 연애하고 있는 사람이 사라진다면 내가 진짜 온전하게 살 수 있을까? 이 생각을 딱 하니까 일단 첫 번째는 흐트러질 것 같고 뭔가 망가질 것 같고
음. 그러니까 나랑 헤어지면 흐트러지고 망가질 것 같다.
어 그냥 그냥 뭔가 정상적인 삶을 살 자신이 없을 것 같고 뭔가 가족을 원하는 가족을 못 꾸릴 것 같고 이런 느낌이라서 해서 그냥 준비된 거 없이 어, 그냥 뱉은 거지.
결혼하자. 그러니까 봉진 씨는 이렇게 생각을 했다면 저는 결혼에 대한 생각을 아예, 결혼에 대한 생각을 아예 안 하다가 갑자기 훅 결혼하자 그래가지고 그때 내가 yes or no를 해야 되잖아.
아니 근데
결혼을 하냐 마냐 프로포즈에 대해서.
그치.
그때 그 생각이었어요. 저는. 그럼 내가 여기서 no를 하면 이 사람이랑 헤어지는 거고 yes를 하면 결혼을 해야 되는 건데, 근데 헤어질 생각은 안 들더라고. 헤어져야겠다는 생각도 안 들고 내가 이 사람 없이 할 수 있을까 했을 때 또 그것도 아니고 이래가지고 좀 단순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 뭐 어차피 우리 헤어질 거 아닌데 결혼하자. 약간 이런 마음. 완벽한 결혼 상대는 제가 봤을 때 완벽한 사람은 없어요, 세상에.
그냥 완벽한 사람이 없어서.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내 옆에 있으면 난 너무 좋은데? 이런 생각이 들면은 결혼 상대로 적합하지 않을까.
아니 결혼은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이건 그냥 사람도 그렇고 결혼도 그런데 다르다는 거를 인정할 수 있는 어떤 여유가 있는 사람이랑 다르다고 인정하고 조금 져주고 이런 인성이 서로가 이제 배양이 돼 있으면
음. 맞아. 인정을 할 줄 알아야 돼. 그래서 자신에게 잘 맞는 상대를 만나는 기준이 제가 봤을 때는 서로의 다른 점을 인정해 줄 수 있으면 되는 것 같아요.
어, 다른 점을 인정해주고 그걸 또 응원하고 채워줄 수 있는.
음, 음. 결혼 준비에 있어서 또 되게 압도적으로 많았던 유형의 질문이 있어요. 바로 결혼을 하고 싶은데 자금이 부족하다. 돈이 조금 모자란 상태에서 결혼해도 된다고 생각하시냐고.
Yes.
<laughs>
It's very very yes.
It's very, very yes.
Money is power, but 그 다음에 영어를 모르겠다.
<laughs>
그래도 이런 자신감 있고 내뱉는 게 결혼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 돈이 없, 없다고 한들 일반 웨딩으로 좀 평범하지만 신혼여행에 난 투자를 하겠다.
음. 음.
이러면 진짜 신용카드 한 장으로 결혼할 수 있지.
그러니까 저희의 그런 경험을 빗대어 얘기를 하면, 어, 저희도 돈이 없었고 저희도 부모님의 지원을 한 푼도 받지 않고 결혼을 했거든요.
우리도 돈이 없었으니까. 우리도 시, 시,
근데 그때 저희 둘 다 이제 회사를 다니는 상황에 월급쟁이였고, 그러니까 저는 항상 그런 마음이었던 거예요. 주어진 것에, 나의 주어진 조건에 최선을 다하자. 근데 내가 무조건적으로 나는 결혼을 할 때 막 호화스러운 웨딩홀에서 고급 드레스를 입고 결혼을 하고 싶어. 근데 만약에 그런 조건을 갖고 계신다면은 사실 돈이, 어, 어.
야, 그런 건 돈이 옵션이 선택지를 넓히니까 중요하지.
근데, 근데 나는 돈이 없지만 결혼 너무 하고 싶으면 가능하다는 거죠.
뭐 혼인신고만 하면 되니까.
예. 결혼하기로 약속했지만 구체적인 계획과 미래에 대한 대화가 없는 회피형 남자친구. 같은 남자인 봉신님을 좋아하는.
평생을 살아야 되는데 평생 동안 대화가, 대화가 없는 거잖아.
음.
<laughs> 이제 이 사람이랑 계속 간다면 더 힘든 게 연애보다 더 힘든 그런 게 올 건데 결혼보다는 그거에 대해 먼저 더 고민해야 되지 않을까.
음. 다음 질문. 웨딩링을 뭘 살지 고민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내가 지금 웨딩링을 끼고 있지 않네. 자기는 끼고 있잖아.
안 낀 지 오래됐죠?
저는 워낙에 깝깝해하는 <laughs> 스타일이라서.
안 낀 지 오래. 근데 나는 이런 별, 별말 안 하잖아, 그지?
음, 음. 그래서 저희는 웨딩링을 사지 않았어요.
돈이 없었지 그때 또.
<laughs> 그래서 그때 이게 사실 이거에 대한 답변을 제가 예전에 어떤 영상에서 했던 것 같은데, 저희가 돈이 없었는데 그때 저희 엄마가 금돼지를 주셔가지고 그거를 녹여서 둘이서 그냥 이렇게 되게 심플한 이런 링을 맞췄거든요.
맞아.
이 안에 저희의 만난 날짜랑 결혼한 날짜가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냥 그때 그 기분이 아직까지도 생생하게 기억나요. 그냥 너무 설레었고 너무 저렴한 비용에 이걸 맞출 수 있었음에도 진짜 감사했는데 만족도도 엄청 높고. 네.
내 인생 첫 반지야 진짜로.
음, 봉신 씨 인생의 첫 반지래요.
태어나서 진짜 처음 끼는 거야.
전 아니고. 정말 나에게 잘해주는 좋은 사람 vs 코드가 잘 맞고 함께 있으면 재밌는 사람.
나는 정말 나에게 잘해주는 좋은 사람.
그래? 나는 재밌는 사람. 잘해주는 거랑 재밌는 거랑은 다르지만 재미있는 사람은 잘해주지 않아도 그냥 옆에서 있는 것만으로도 재밌고 즐거우니까 뭐 조금 잘 안 해줘도 사실 그 재미로 또 그게 회복되지 않을까?
나는 완전 다르게 생각해.
그래?
왜냐면 인생은 재밌지만 않아. 근데 이 사람은 계속 잘해주려고 노력하잖아. 그 attitude가 좋은 거지.
음. 임신과 출산. 임신과 출산 안에서도 되게 복합적으로 겹쳐지는 질문들이 있더라고요. 임신 준비 중입니다. 근데 이 일도 너무 사랑해서 육아를 할 수 있을까요? 걱정되긴 합니다. 가능한가요? 결혼까지는 어찌어찌 하고 아기도 너무 갖고 싶은데 자녀가 생긴다는 현실이 두려워서 미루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솔직히.
진짜 고민이긴 하지. 왜냐면 현실이 있으니까.
음, 현실이 있으니까.
그 각자 처해 있는.
그치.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러나 저러나 나는 아기를 낳을 거야 하면은 너무 고민하지 말고 그냥 아이를 낳는 게, 어, 최대한 빨리 내가
최대한 빨리. 오늘 밤. Right now.
right now 빨리 내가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아이를 낳고 키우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음, 음.
저희가 아이들을 낳고 키워보니 사실 체력 싸움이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어차피 힘들 거.
<laughs> 어차피 힘들 거.
아, 힘들긴 하잖아.
아, 힘들긴 하거든요.
음. 힘들게 하니까 그냥 어차피 내한테 미래에 닥쳐올 힘듦을 그냥, 그리고 애기가 컸을 때 점점 가까워지는 시기가 빨리 낳으면 낳을수록 걔랑 가깝잖아.
어. 음.
오히려 생각하는 그 연령대가.
음. 그러니까 에트나가 예를 들어 스무 살 때 우리가 몇 살이야?
오십두 살 알지?
몇 살이냐?
둘째 가질까요? 애 하나랑 애 둘이랑 육아 난이도 차이가 많이 나나요? 둘째 고민이에요. 하나보단 역시 둘이겠죠? 자기씨, 하나보단 둘이지.
Yes. 그냥 둘을 낳아봤으니까.
근데 하나만 있었어도 충분했어?
No. 나는 no. 왜냐면 난 둘을 원했으니까. 그래도.
음, 저희는 둘을 원했고 둘을 낳아서 아주 만족하고.
근데 난 둘을 이제 계약한, 계- 나도 계획하면서 원래 아, 좀 그래도 텀이 있을 줄 알았는데 갑자기 또 찾아와서 좀 놀랬는데 나는 또 둘인데 차라리 연년생이라서 아, 너무 좋다. 요즘에는 육아가 빨리 끝나고 애들끼리 친구처럼 잘 놀고 싸워도 어쨌든 친구처럼 또 화해를 하니까.
그치, 그치. 근데 많이 싸우잖아. 왜냐면 이런 질문이 있었어. 연년생 출산 예정인데 주변에서 너무 부정적이만, 부정적인 얘기만 해요.
어, 아 진짜 이 부정적인 얘기한 사람은 좀 그 사람들이 부정적인 것 같고.
어. 그러니까 너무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 사람들을 저는 주변에 두는 거를 좋아하진 않는 것 같아요. 입 밖으로 내뱉는 말대로 된다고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느꼈을 때 조금의 부정이 묻어나는 그런 말들은 저는 웬만해서는 제가 머릿속으로 조금은 할 수 있지만 입 밖으로 내진 않아요. 연년생이에요, 제가. 사실. 저는 오빠랑 연년생이고 저희 엄마가 절대로 죽었다 깨어나도 연년생은 안 돼 했는데 제가 연년생이 생긴 거예요. 저희 엄마가 그렇게 얘기하신 거는 제가 너무 힘들 거를 알기 때문에 연년생을 키우는 게 너무 별로다 이게 아니라 그냥 우리 딸이 고생하는 게 싫어서 라고 얘기를 드리는 게 맞는 것 같고, 단점보다는 장점이 더 많긴 하다.
음, 맞아 맞아 맞아. 어, 힘드니까.
뭐 단점은 내가 힘듦이 좀 있을 수 있지만 이러나 저러나 아이를 낳고 키우는 건 다 힘든 일이에요.
음. 육아 용품을 완전 공유하고
둘이 어, 어, 육아용품 공유하고 둘이 친구처럼 지내는 일이 되게 많고 서로를
관찰 관찰자인 시간이 많은 거지.
어,
그리고 외롭지도 않고 서로가.
음, 조언이라기보다는 각오라고 얘기를 하면
초반 한 이, 삼 년은 좀 빡센데 <laughs> 그거 진짜 참자.
개빡세다. <laughs>
견디면 편한 부분이 빛이 오니까.
버텨! 어. 훈육! 훈육에 대한 질문이 있어요. 아기들이 다툴 때 어떻게 해결을 하는지. 진짜 어려워요. 사실 훈육이 요즘 되게 어려운 제 고민이기도 해요. 어떻게 해결을 하냐고 했을 때는 아이마다 다 다른 것 같아요. 누구한테 누, 어떤 이유로 훈육을 하냐. 근데 저는 무조건적으로 안 된다, 뭐 절대 안 돼, 절대 이거 하지 마, 너 진짜 잘못했어, 약간 이런 식으로 하기보다는 상황을 얘기해 주는 것 같아요. 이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더 좋을 것이다. 훈육에 무조건적인 또 정답은 없는 것 같고. 그치? 아, 어렵다.
아직 제대로 된 훈육은 우리가 아직 해본 적이 없지.
어. 이 부 같은 경우는 아무리 훈육을 해도 그게 먹히지 않는 개월수예요. 삼십 개월.
아니 훈육할 게 없지 지금 우리가.
그렇기도 하고.
음, 훈육할 나이가 아직 아니야.
돌아기 육아하는 엄마입니다. <laughs> 아이들은 너무 예쁘지만 육아 스트레스는 어떻게 극복하시는지 궁금해요.
아, 이건 진짜 중요하지. 무조건 아이랑 떨어져라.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어요. 혼자 아이를 돌봐야 되는 상황에서는 떨어질 수가 없지 않냐.
그러면은 이제 아기를 방에 잘 시간에 딱 재우고 잠깐 창밖을 봐야지.
진짜 힘드니까. 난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그거예요.
뭐지?
내가 아이가 자면 또 할 일이 엄청 산더미잖아.
음, 그걸 하지 말고 일단 좀 내려놓고, 그렇지.
그런 상황에서는 그 일을 좀 내려놓고 그냥 나도 그때 자, 그냥.
멍 때리고.
나도 그냥 쉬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해.
무조건 내 자기 자신이 우선순위가 되는 시간을 갖는 게.
저희는 각자 휴가를 갑니다. 우리가 같이 여행을 가려면 아이를 누군가한테 맡겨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요즘 왜 이렇게 안 가냐? 나 휴가 좀 보내주라. 나 연차 휴가도 없어.
이탈리아 갔다 왔잖아. 결혼 후 부부관계. 수사님과 봉신님은 서로 서운하거나 미울 때가 언제인지, 어떻게 푸시는지.
매일?
<laughs> 저는 사실 서운해도 금방 풀리는 편이고, 봉신 씨는 좀 그게 오래가는 편이라서 어, 좀, 어, 그럼 잠깐 바람 쐬고 와.
<laughs> 음, 맞아. 난 내 시간이 필요해.
약간 이런 식으로. 부부싸움 후 남편이랑 말조차 섞기도 싫어요. 권태기가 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 고민이 하나 있었다면 최근에 그거를 열심히 풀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제가 사실 그 사무실이 생기고 하면서 워라밸을 저는 확실하게 만들고 싶었기에 제가 출근을 하고 퇴근을 하는 시간을 만들어 놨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한 몇 달을 지내봤는데 더 봉신 씨랑 대화하는 시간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냥 서로 서운한 게 있으면 뭐 풀고 말고 할 시간도 없이 그냥 내가 퇴근하고 집에 오면 내가 뭐 애를 봐야 된다거나 아니면 아침에 나는 빨리 봉신 씨한테 아이를 맡기고 사무실에 간다거나 그러면서 더 그런 시간이 없어지면서 저는 제 삶의 재미를 남편과의 관계에서 찾는데 그 재미가 떨어지는 거예요. 같이 집안을 뭐 청소하거나 이러면서 잠깐의 여유를 갖고 밥을 먹으러 나간다거나 저녁에 잠깐이라도 대화할 시간을 갖는다거나 그런 것들이 아이를 키우면서 너무 없어지는데 제가 출퇴근을 하면서 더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 상황을 개선해 나가고 있는 시기거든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결혼을 하고 매년 부부관계 상황이 달라지는데 올해는 좀 그런 부분에서의 나의 부부관계를 개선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찌됐건 내가 생각했을 때 아, 우리 부부의 상황이 좀 안 좋은 것 같아 하면은 그거를 개선하려고 만들려고 하는 노력과 의지가 필요한데 그게 그냥 한 명만 있으면 안 돼. 같이 그 상황을 개선해보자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남편이랑 어떻게 하면 한 팀으로 잘 살아갈 수 있을지, 그러니까 매년 똑같을 수 없기 때문에 매년 다른 상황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한 팀이 될 수 있지 않나. 저랑 봉신 씨는 전우예요, 전우. 매일매일 우리가 어떻게 이 상황을 잘 해결 나갈 수 있을지 나름의 플랜을 짜고 움직이잖아, 그치? 근데 진짜 이렇게 되기까지 저희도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던 것 같아요. 미래. 이거는 좀 나에 대한 포커스된 질문들이 많은데, 수사자님만의 좋아하는 일을 찾아내는 방법이 있었는지 궁금해요. 원하는 걸 실현하게 만드는 힘이 어디서 비롯되나요? 저는 그걸 알아요. 내가 좋아하는 거를 했을 때, 그리고 그걸 만들어냈을 때 거기서부터 내가 느낄 수 있는 성취감, 그 성취감이 뭔지를 알기 때문에 내가 계속 좋아하는 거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하는 일이 이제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그랬을 때 제가 성취감을 느끼는 부분은 그렇게 설명하기가 되게 어려운데, 어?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거를 만들어냈을 때 그것에 대한 아웃풋이 내가 정말 만족스럽게 나왔을 때, 어찌됐건 그런 브랜드에서 연락을 받는다는 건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좋게 평가를 하고 연락을 주신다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그래서 아마 저는 이런 일을 하면서도 크게 작게 성취감을 꾸준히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꾸준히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거고. 이십 대 후반.
내가 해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주변의 사람들을 보니까 정답이 없고 이때는 그 책임의 무게를 온전히 느끼고 실패도 해보고 경험도 하고 이 시기를 그냥 온전히 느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이 크게 그냥 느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느껴야지 다음 삼십 대 때 이제 선택을 좀 더 명확한 선택을 할 수 있고 책임을 질 수 있는 그릇이 되는 건데, 이때 만약에 누군가를 도와주고 쉽게 쉽게 선택해서 내가 성취를 한다면은 삼십 대 때 더 큰 무게가 올 건데 그때 헤쳐나갈 수 있는 어떤 이 멘탈이 안 될 것 같아. 이십 대 때 진짜 당연히 힘든 건 당연하고 만약에 안 힘들면 진짜 thank you고 감사한 거고, 그 감사함을 느끼는 것도 당연한 거고 그냥 느끼는 건 당연한 거고.
당연한 거고 그걸 느껴봐라.
맞아.
그게 답이다.
대단하다.
와, 대단한. 스물네 살 알바하면서 천만 원을 모으셨대요.
진짜 이 모으는 행위 자체가 너무 대단한 거야.
근데 이거를 유럽 여행 가고 싶은데 돈을 쓰기가 두려워요. 어, 천만 원을 저는 스물 살, 저는 서른 살 돼서 천만 원을 모았던 것 같아요. 벌면은 또 그거를 어디다가 쓰고, 어, 그리고 좀 모아서 결혼하고 이러면서 다 쓰고 이러고 나서 이제 결혼하고 그러면서 돈을 모았던 것 같아요.
다 썼지. 그러니까
근데 봉신 씨는 좀 다르죠.
나는 항상 돈을 이제 모을 때 어떤 목적이, 목적을 생각하고 모으는 돈과 목적 없이 이제 그냥 모으는 돈이 있는데, 이천만 원이 유럽 여행 가기 위해서 모았다면은 엄청 금방 쓰셨을 것 같은데 스물네 살이라서 천만 원 다시 모을 수 있지 않을까? 이 정도 자세라면. 일단 돈을 쓰는 건 무조건 맞고 무조건 아깝지가 않은 것 같아.
저는 맞아, 그것도 있고,
무조건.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한 번 내가 이거를 성공해보잖아요. 뭔가를 했을 때. 그러면 그 다음에는 그걸 다시 했을 때 훨씬 수월해. 훨씬 수월하고 쉽게 할 수 있어. 그리고 저는 여행을 하고 해외에도 살아보고 하면서 훨씬 많이 성장한 것 같기 때문에 그 돈을 투자하는 거에 대한 가치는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떤 경험을 돈 주고 사는 거니까.
음. 자, 이제 마지막으로 기타 등등 질문으로 저희의 점심이 도착했네요. 왜 감자튀김 좀 가져와봐.
코카콜라. 내돈내산.
미술을 하면서 상업성과 예술성 사이에서 항상 고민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림을 그려서 사실 돈을 벌어본 적은 없지만, 근데 이게 되게 상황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확실하게 답변을 드릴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 그냥 제가 얘기를 하나 드리자면 저는 미술의 상업성과 예술성 사이에 있는 게 제일 어려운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중간에 존재하기 위해서 저는 되게 노력했던 것 같아요. 제가 일을 할 때는. 요즘에 그 브랜드 하시는 분들도 아마 이거에 대한 고민을 진짜 많이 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마지막 질문. 혼자 사셨다면 어떤 미래를 꿈꾸셨을 것 같으신가요? 자기씨는 혼자 살았으면 어떤 미래를 꿈꿨을 것 같아?
혼자 산 건 나름대로 너무 행복했을 것 같긴 해.
그래?
응. 혼자 여행하고 책 읽고 조용히 그냥 지내고 아, 아무 말 없이.
나 없이? 혼자 살았다면 나는 여행을 진짜 많이 다니셨을 것 같아. 근데 혼자 사는 게 저는 아직 상상이 안 되는 게 제가 외로움이 또 많은 사람이라서 혼자는 싫어요. 둘이 좋지. 그치?
<laughs> 이렇게 했는데.
안녕. 자기 왜 이렇게 어둡게 나오지? 좀 가까이 와봐.
괜찮아. 나 어두운 게 좋아.
아니 왜 이렇게.
난 최대한 안 보였으면 좋겠어. 그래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오늘 영상에 나오는 것들은 지극히 저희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laughs> 아, 왜 이렇게 구수해 자기 집 물 마시는 소리가?
아,
아무튼 너무 길어졌다 답변이.
어, 졸린다. 졸려. 뭐 강의 듣- 강의 듣는 거야? 어, 말이 너무 많아. 어, 아.
Oh no.